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투자자는 아니지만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의 인생은 사실 투자하면서 사는 그런 인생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학교를 우리가 정할 때도 어떻게 보면 그 투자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내가 어느 학교를 갔을 때 나에게 유익이 있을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 삶을 또 결정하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그것이 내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결혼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우리가 사랑해서 결혼하지만은 그 상대방에서 내가 내 인생을 걸 수 있는 무엇인가를 보았기 때문에 결혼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아마 김영진 집사님은 결혼에 성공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투자에 성공했다고 우리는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투자할 때는 가치를 판단합니다. 어느 쪽에 투자하는가 그 가치를 보고 우리는 투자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어떤 사람들은 그 가치를 잘 보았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번 사람들도 있습니다. 워런 버핏 같은 사람들도 있고 한국에는 제가 아는 분 중에 현금을 한 1조 넘게 보유한 분이 계시기도 합니다. 그만큼 투자의 귀재라고 불려지기도 하는데 이 세상에서 그 가치를 아는 만큼 우리가 투자를 잘할 수가 있게 되고 그 투자를 하는 만큼 우리의 삶은 또한 편안해지고 행복해질 수도 있을 겁니다. 아마 오래전 한 10년 전에 스티븐 잡스가 애플을 떠났을 때 그 애플 주가가 왕창 떨어졌을 때 그 주식을 사놓았다면 요즘 아마 대박을 쳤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그만큼 우리는 그 가치를 잘 알 수 있을 때 우리의 삶이 더 윤택하게 될 수도 있고 우리의 삶이 더 풍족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 가치를 볼 수 있는 그 눈이 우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가치를 볼 수 있는 그 지적인 판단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 주신 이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이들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게 투자에 성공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44절 말씀에 보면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45절에서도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이 사람들은 천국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천국을 값진 보화와 진주로 비유하였습니다. 이 천국은 이 세상 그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아름다운 보석이요, 가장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이 보석과 진주를 사기 위해서 이 사람들이 행한 것들이 있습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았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자기가 발견한 가장 가치 있는 보화를 사기 위해서, 진주를 사기 위해서 자기가 가진 소유를 다 팔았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천국에 대해서 들을 수가 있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녀들은 천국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그 자격, 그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제 우리의 모든 삶은, 이 세상에서 모든 삶은 이 보화를 샀던 사람들처럼, 진주를 샀던 사람들처럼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 천국과 바꿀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리까지 우리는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긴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천국에 나는 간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그 천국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주 앞에 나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은 아직도 이 세상에서 내가 즐기고 싶은 것을 즐기면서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면서 한 발은 세상에 담그고 한 발은 천국을 향해서 달려온 우리의 모습을 하나님 오늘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시록 말씀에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의 믿음이 뜨겁지도 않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가 너를 토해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얼마나 무서운 말씀인지 모릅니다. 우리는 늘 천국에 대해서만 얘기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주신 그 사랑에 대해서만 얘기합니다. 그래서 요즘 교회에서도 당신은 사랑받게 태어난 사람, 그래서 늘 우리는 사랑받을 만한 그 사람으로 우리는 자꾸 착각하게 만듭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우리가 천국에 가지 못한다면 우리가 가는 곳은 바로 지옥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옛날 교회는 예수를 믿으면 천국이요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는 것을 분명히 선포하였습니다. 근데 요즘은 지옥이라는 말은 듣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지옥이란 그 의미는 요즘 무의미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천국 못 가면 그냥 이 세상에 살다가 사는 것 같은, 그냥 그것으로 끝이 나는 것 같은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경고하시기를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에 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큰가를 알려면 여러분들의 구원이 무엇인가를 분명히 아셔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구원은 내가 영원한 생명을 얻었을 뿐만 아니라 지옥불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그 천국에 내가 하나님과 영원히 사는 그 은혜를 내가 받았다는 것입니다. 지옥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죠? 꺼지지 않는 불꽃에서 영원토록 사는 겁니다. 그 고통이 끊임없이 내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 받은 은혜를 모르기 때문에, 그 은혜를 값없이 받기 때문에 자꾸 그 구원의 그 은혜를 싸구려 취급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즘 어떻게 합니까? 천주교에서 크리스마스 때 스님들을 모시다가 찬양을 하게 합니다. 며칠 전에 신문 보니까 뭐 스님 중에 뭐 성악가처럼 열심히 노래를 잘하는 분을 모시다가 아베 마리아가 찬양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때 그것을 듣는 사람들 눈물을 흘리며 감동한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예수를 모르는 분이, 구원도 받지 못한 분이 찬양하는 모습을 보고 아름다움을 느끼고 교회에서 스님을 모셔다가 찬양하게 하고 설교시키고, 그거는 우리가 받은 구원이 무엇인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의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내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 것을 안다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불러다가 찬양시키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불러다가 설교시키고, 하나님의 구원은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지옥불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영원한 천국에 살도록 하나님께 주신 은혜입니다. 스님들이 아무리 와서 찬양을 열심히 아름답게 불러도 죄송하지만 그분들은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받은 구원은요, 엄청난 거란 겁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고. 근데 지옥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계시록에 보면은 계시록 20장 10절부터 15절까지 보면, 11절부터 또 내가 크고 큰 보좌 그 앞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할 간데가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더라. 하나님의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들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들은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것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천국을 유업으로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겁니다. 이제 내가 세상에서 즐기던 모든 쾌락을 다 버리고, 내가 세상에서 즐겨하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 천국의 은혜를 받았기에 거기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지 않습니까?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난 이후에 내가 알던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직 그리스도만 내게 가장 존귀한 지식으로 여기니 그리스도만을 쫓는다고 바울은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요, 우리에게 고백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지 않고 횃대를 향해서 달려간다고 말합니다. 근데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가는 것 같다가 여기가 경치가 좋으니 여기서 한 잔 걸치고 갑시다. 그래서 한 잔 더 하기도 하고 신밧드에 가기도 하고.
신바트를 잘 모르시는 모양이네요. 요즘 신문에 보면 가끔 신바트라는 룸사롱이 나옵니다. 스님들이 가셔서 좀 유명해졌습니다. 아니면 경치좋은 곳에 놀다가 쉬다가 하고 그 주일날 가끔 빠지기도 하고 그 모든 것이 내 중심적으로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천국의 가장 좋은 아름다움을 안다면 정말 이 사람이 자기의 모든 소유를 팔아서 이 보화 바꾸기로 결심했던 그 갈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산다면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달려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뒤로 돌아볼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기 위해서 가장 아름다운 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우리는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울의 모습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이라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의 고향 본토 친척 모든 것을 버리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실 때 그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쫓았습니다. 모든 것을 다 버렸습니다. 근데 우리는 천국에 대한 아름다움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는 것 같은데, 들어서 아는 것 같은데 그 천국의 아름다움을 내가 직접 지금 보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내 마음이 흔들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 영광 안에서 내게 허락하신 그 천국을 내가 믿음으로 잡아야 되는데 그걸 온전히 보지 못하고 잡지 못하니까 자꾸 세상에서 흔들거리는 겁니다. 세상에서 뭐를 보여주면 여기에 마음이 한번 혹하기도 하고 저걸 보여주면 저기에 마음이 혹하기도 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온전히 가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것을 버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9장에 가면은 어떤 젊은 청년이 주님 앞에 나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9장 16절을 보면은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 영생을 얻으리이까? 그 예수님께서 계명에 대해서 쭉 말씀하십니다. 그랬더니 그 청년이 20절 말씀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왜 그렇습니까? 이 청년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계명을 지키는 것 같았지만은 이 청년의 마음은 어디 있었습니까? 재물에 있었단 말입니다. 보물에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서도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물이 있는 곳에 너의 마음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육적으로 신앙생활하는 것 같지만은 이 청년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지지 못했던 것처럼 내가 신앙생활한다고 하지만은 아직도 내 마음은 나의 보물이 있는 곳에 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섬기는 모든 보물들을 다 버리고 그 가장 좋은 천국을 향해서 오라는 겁니다. 그 천국의 좋은 것을 안다면, 그 천국이 내게 은혜인 것을 안다면 이제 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정말 천국과 맞바꿀 수 있는 그 엄청난 가치가 있는 것을 천국에 대해서 알고 우리 천국을 향해서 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살아가시면서 여러분들의 가치를 어디에 두십니까? 여러분들의 가치를 천국에만 둔다면 여러분의 모든 삶은 그 천국 안에서 삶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내 모든 가치를 천국에 두지 못하기 때문에 아직도 우리가 이 세상에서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처럼 살고 있다는 겁니다. 본처 따로 있고 애인 따로 있는 것처럼. 그렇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다른 곳에 있는데요. 세상에 있지 않고. 그래서 내 마음이 천국에 있다면 우린 여기서 천국에서의 시민의 삶을 누리는 겁니다. 우리가 육적으로 이 세상에 산다 할지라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금 하늘나라 보좌 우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기 때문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내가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이 내 안에 거하면 우리의 삶은 지금 천국 안에서 내 삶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천국의 삶을 내가 이 세상에서도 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누리지 못하는 이유는 내가 주님 안에 온전히 거하지 못하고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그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천국은 신뢰하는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취하는 자가 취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솔직하게 하나님의 질문에 답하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을 천국과 바꿀 수 있으시겠습니까? 지금 내가 움켜잡고 있는 그것들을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과 천국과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의 삶은 바꿀 수가 있다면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을 우선으로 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주일 성수를 잘 지키고 교회 모임에 열심히 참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의무감이 아니라 의무감으로 모이면요 피곤해집니다. 모일 때마다 싫어집니다. 귀찮아집니다. 근데 내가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그분의 아름다움을 보았다면 그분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그 마음 때문에 모이게 되는 겁니다. 사도행전 말씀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날마다 모입니다. 모일 수 있을 때 모입니다. 그리고 뭐합니까? 기도하며 예배합니다. 왜요? 하나님의 거룩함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을 알기 때문에 기도하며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겁니다. 거기서 힘을 얻고 세상에 나가서 빛으로 사는 겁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것처럼 그 천국을 소유했기 때문에, 그 천국에서의 그 시민의 삶을 그들은 삼기 때문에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보이다마는 안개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화살과 같이 이 세상의 시간은 금방 지나갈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보이다마는 안개와 그 안개를 잡으려고 바둥바둥 힘을 써댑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세상 사람 똑같이 과외 보내고 애들 데려 벗고 모든 가치관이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가치관은 분명히 세상 사람과 틀려야 되고 그 가치관이 틀리다면 우리가 투자하는 것은 분명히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위해서는 내 모든 것을 쏟아부으시는 그 삶의 모습으로 우리는 변하게 될 것입니다. 가치를 알면 투자를 하겠죠. 그 가치를 깨달으면 거기에 내 모든 것을 걸겠죠. 내 삶의 모습이 틀려지는 겁니다. 내가 어디다 투자해야 되는지 분명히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을 확실히 알 때 공부를 해도 그 투자의 결과를 받을 수가 있고 여러분이 회사에서 일을 하셔도 그 투자한 그 의미 있는 값진 그 결과를 얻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그 투자의 가치를 모르고 내 시간과 모든 것을 낭비하기 때문에 힘은 힘들어들고 내게 주어지는 것은 없다는 겁니다. 스티븐 잡스가 비즈니스의 판도를 바꾸고 IT의 어떤 혁신을 일으켰지만은 그의 삶은 남는 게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가치는요, 스티븐 잡스보다 더 위대하십니다. 왜요? 그는 비즈니스나 세상에서 평가할 때는 뭔가 가진 것 같지만은 남는 게 없습니다. 그는 죽었습니다. 지옥으로 갔습니다. 죄송하지만. 10조의 재산을 남겼지만 그는 하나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7조가 넘는 재산을 남겼지만 그가 가지고 지옥에도 못 가져가요. 돈 1원 한 장도 못 가져갔다고요. 남는 게 없단 말이에요. 죽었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삶은 더 위대하세요. 천국을 받았죠. 천국 유업을 받았죠. 여러분의 영혼은 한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의 가치는 천하보다 귀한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일터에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그 주님의 살아있는 복음을 전하며 그 죽어가는 영혼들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갈 때 여러분들의 가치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있는 엄청난 가치로 여러분에게 매겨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천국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는 시간은요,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천국을 가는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25장 말씀에 그 슬기로운 처녀들의 비유가 나오죠. 1절부터 13절까지. 신랑을 기다리는데 다섯 처녀는 등불을 아주 기름을 아주 여유롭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다섯 명 아주 달랑달랑 가지고 있다가 꺼져버렸습니다. 그들이 기름을 구하러 갔다 올 동안 신랑이 이미 와서 그 다섯 처녀를 데리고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깨어있으라. 깨어있으라.
그 다섯 처녀 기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이 주여 문을 열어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다고요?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한다. 천국 문은 닫히면요 열려지지가 않는다고요. 그 천국이 닫혀지면 어디로 간다고요? 지옥으로 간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받은 구원이 얼마나 위대한 구원이고 얼마나 놀라운 구원이고 내가 상상할 수 없을 텐데 얼마나 귀중하고 아무것도 바꿀 수 없는 그 구원을 여러분이 아신다면은 이제는 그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내 모든 것을 전심전력을 다해서 달려갈 때인 겁니다. 깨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하는 사람 누구예요? 충성된 종입니다. 그래서 열 처녀 다음에 나온 비유가 무엇입니까? 종들의 비유가 나오죠. 5달란트 받은 종, 3달란트, 1달란트 받은 종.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5달란트 받았다가 5달란트 남긴 사람들, 그 이익을 남긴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천국에 가는 그 시간까지 내가 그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간에는 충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100% 믿으면서 그 말씀에 충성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열매를 맺는 겁니다. 믿는다는 것은요, 100% 나의 모든 것을 다 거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100% 믿는다면 그 말씀에 전적으로 내 자신을 헌신하는 겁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한 달란트 받은 사람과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책망하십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아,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리고 어디로 가라고요? 어두운 데로 내어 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나님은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사는 모든 생활도 계산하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천국을 가지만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지 않을 때 그것을 계산하시겠다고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삶은요, 얼렁뚱땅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계시록의 말씀처럼 뜨겁든지 차갑든지 하나를 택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토해내겠다고 하나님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믿음의 생활을요, 대충대충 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언제 다시 돌아올는지 그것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의 시간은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슬기로운 처녀처럼 기름을 준비하고 우리를 맞으러 오실 그 신랑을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5달란트, 3달란트 받았던 종들처럼 충성하는 그런 모습으로 주 앞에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훌륭한 종 없습니다. 거룩한 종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는 사람은 충성된 종입니다. 하나님 말씀 그대로 지키며 순종한 충성된 종들을 찾으신 겁니다. 그리고 종들이란 목사나 선교사나 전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의 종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모든 하나님께서 충성해야 되는 믿음의 일꾼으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셔야만 합니다. 나의 믿음이 미지근해지지 않도록, 대충대충 살지 않도록 여러분이 여러분을 쳐서 복종시키셔야 됩니다. 요즘은 너무 인본주의로 빠져가지고요. 뭐 대충 하나님의 은혜 다 누리고 대충 하나님의 사랑 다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너희를 쳐서 복종시키고 너희 십자가를 지고 쫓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대충대충 믿음 생활해서 안 된다고 주님께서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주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고통과 훈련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어디 가서 헐렐레 놀다가 하나님 날 또 돌아와서 딴 데 가서 주 찬양하다 여기 돌아와서 또 주님 찬양하고, 하나님은 하나만 하자 이겁니다. 하나만. 그 주를 섬기면 그쪽으로 가고, 그렇다고 술을 지금 드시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이 어디가 있냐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 마음이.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에게 천국을 주었는데 이만한 가치가 있단다. 너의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이 천국을 너에게 가지지 않겠니? 내가 이것을 너에게 주었다. 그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천국은 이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은 잠시 우리가 살다 가는 곳입니다. 천국에 가지 못하면 지옥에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을 전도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구원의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에 가기 때문에 우리는 때를 어떤지 뭐든지 사람들에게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 영혼을 바라보는 겁니다. 하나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은요, 모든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에 이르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따지죠. 부끄러워서 창피해서. 부끄러워서 창피하다 복음 전도 안 해서 그 사람이 지옥 가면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옛날에 어느 목사님이 금식기도를 하시고 어떻게 하다 식당에 바로 가셨는지 모르겠어요. 보식을 안 하시고 하여튼 식당에 가셔서 식사를 하시는데 어느 종업원을 보면서 자꾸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는 그 감동을 주셨다고 합니다. 근데 그분이 그 바로 순종하지 않고 다음에 하죠 라고 해서 그냥 돌아갔습니다. 근데 그 며칠 뒤에 식당에 가보니까 그 종업원이 죽었다고 하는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말씀하실 때는요, 감동을 주실 때는요, 하나님의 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우리 스스로 내 자신의 중심적으로 때가 부끄러워서 그걸 내가 어떻게 해요? 우리는 나를 버려야 됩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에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내 자신을 온전히 버려야 됩니다. 그것이 나를 쳐서 복종시키는 겁니다. 그것이 나의 십자가를 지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나를 가지고 나서 변명하기 바쁩니다. 하나님 회사 일이 너무 힘들었어요. 이거는 제가 회사에서 나와야 될 것 같아서요. 그럼 우리 가정은 뭘 먹고 사나요? 이것저것 변명거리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한 번만 믿음으로 이기면은 그것이 전부가 다 우리를 쓰러뜨리게 사탄의 계략인 것을 알 텐데 우리는 자꾸 그것에 넘어갑니다. 강건하게 서지 못하고 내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천국과 바꾸려는 그 갈망함이, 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다 버려놓고 다 팔고 천국과 바꾸려는 그 마음이 내게 부족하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으시고 천국과 바꾸시겠습니까? 천국은 마치 이런 거와 같으니 라면서 두 번 다, 두 사람 다 그의 소유들을 다 팔아서 바꿨습니다. 내가 가진 것을 다 버릴 그만큼 천국은 내게 가장 값진 것입니다. 내가 가진 소유를 다 팔아서 바꿀 만큼 천국은 그보다 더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천국을 여러분이 받으십시오. 내게 약속되어진 그 유업을 받을 수 있는 그 자리, 준비, 그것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을 하지 않으면 성경 분명히 오늘 우리에게 경고하십니다. 가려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인들 중에서 악인을 가려낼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의인은 누구죠? 시편 1편에 기록된 대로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그 말씀을 기뻐하며 지키는 자들 의인입니다. 악인은 누구죠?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입니다. 49절 말씀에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듯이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천국이 가까웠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이 준비하셔야 됩니다. 깨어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국의 서기관들과 같이 내 안에 있는 모든 옛 것들, 더러운 것들을 다 끄집어내시고 하나님의 새로운 것들을 다 채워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직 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천국을 향해서만 달려가는 그 하나의 마음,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 그 마음으로 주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다 천국에서 만나시기 원합니다. 다 천국에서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 오늘 저에게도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분명히 말씀을 나태하고 게으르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 천국에 가시는데 아마 저를 못 찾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도 낙오되는 자 없도록 같이 서로를 위해서 격려하면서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 나왔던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정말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헌신하며 섬길 수 있는 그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 아름다움 가운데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을 이뤄가며 그럴 때 주님의 아름다운 교회가 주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거룩함을 우리 모두가 다 증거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깨어서 천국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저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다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영혼이 깨어서 준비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